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고등학교 3학년 김태성입니다. 제가 이제 여름방학이 막 이제 시작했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와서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하는 공신 클래스에 참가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렇게 공신님을 직접 영접하게 되다니 빨리 가보고 싶어요. 네, 이제 제가 삼성 디지털 프라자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 좀 일찍 도착했는데 제가 클래스 들어가기 전에 여기 한번 구경 좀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요, 와, 내부가 진짜 넓고요. 여기 보시면은 막 최신 제품들이 막 출시되어 있어요. 그리고 막 직접 체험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샌드위치도 있고요. 클래스 일정이 적혀있는 깨알 같은 리플렛도 있어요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요번에는 직접 언박싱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데 제가 한번 누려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펜도 있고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녹음도 되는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거 녹음해가지고 또 들어보고 하면은 되게 공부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가지고 싶은데요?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부터는 클래스가 시작될 것 같아서 클래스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. 공신님 얼른 만나요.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이런 이벤트 자주 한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공신 클래스에서 배운 공부 방법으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